자, <clears throat> 어, 동산장 삼 장 같이 읽겠습니다. 아조 동산하여 도도불기호라. 아래 자동일세 영우 기몽이러라. 관명우질이연을 부탄우실하여 쇠소궁질하니 아정율지로다. 아퇴 유퇴 고과여 증제율신이로다. 자불견이 우금산년이셨다. 부의하라. <clears throat> 예, 하나씩 하나씩 하기로 했죠?
예.
길어가지고요. 우선 장하줄을 보겠습니다. 장의무즉 혈처자 선지라. 장차 비가 오려고 그러면은 구멍에 거처하는 자들, 뭐 새라든가 벌레라든가 이런 것들은 먼저 비가 올 거를 안다는 거죠. 고로 의출질, 개미는 개미 집에서 나와. 왜냐하면 비가 오면은 이제 막 물이 차고 그러니까요. 관취식지, 그걸 알아. 그래가지고 그 황새가 그걸 딱 기다리고 있다가 개미가 나오면 잡아먹는 거예요. 그리고서 다 먹고서 아 배부르다 하고 수명후 기상야라. 그 위에서 그 황새가 운다는 겁니다. 행자지처, 그 행군하는, 여기서 행자라는 건 이제 행군, 부역을 간, 동쪽으로 부역 간 그 부인은 역사기 부지 노구하야, 또한 남편의 수고로움을 생각해서 이 탄식어 가라. 집에서 탄식한다. 황새는 이제 뭐 잘 먹었다고 탄식하는 건데, 어, 부역간 부인은 남편의 수고로움을 생각하면서 집에서 탄식한다는 거죠. 어시에 이때 쇠소 궁질하고, 쇠소는 이제 집안을 청소하는 거죠. 궁질은 그 쥐들이 이제 뚫어놓은 구멍 같은 것들을 막는 겁니다. 그래서 이대 기귀러니, 그 남편이 돌아올 것을 기다렸는데 이 기부지행이 호리지의라. 그 남편의 걸음이, 남편께서 행, 그 행복, 걸음걸이가 홀연히 이미 집 앞에 도착했다. 인견 고가개어 율신지상하고, 이로 인해서 그 쓰노이, 쓰노이라는 건 이제 푸도이를 얘기하는 거죠. 푸도이가 어, 율신, 밤나무, 밤나무 그 위에 푸도이가 막 그 번성해서 쭉쭉쭉 뻗어나가가지고 보통 이제 따고 이래야 되는데 안 따고 그냥 냅뒀다는 거죠. 그러니까 그 밤나무 위에 막 푸도이가 지금 한 것을 어, 보고서, 그리고서 말하기를 자아지 불견차가 역 이 삼 년이라. 이건 이제 남편이 집에 돌아와서 내가 이런 것들을 보지 못하는 것이, 보지 못한 지가 이미 삼 년이 지났구나. 삼 년 동안 동정을 동쪽으로 동산을 갔었다는 거죠. 율은 주사소 의목이, 어, 주나라 선비들이, 아, 주토소 의목이니, 주나라 토양에 아주 딱 맞는 나무가 밤나무라는 겁니다. 그래서 여고가 개 미물야로되, 스노이하고 밤나무 전부 하찮은 물건이지만 견지히 그것을 보고 어, 기쁜 것은 고향에 들어왔으니까 기쁘죠. 기행 구의 감심을 가지하라. 그 부용 나간 것이 오래돼서 이 감회가 깊다는 것을 알 수 있다. 앞에 두 시와 처음 네 구절은 똑같죠. 아조동산하여 내가 동산에 가서 도도불기로다. 도도는 이제 오랫동안 돌아오지 못했노라. 여기서 보는 거는 이제 삼 년 동안 못 돌아왔다는 거죠. 아래 자동일세, 내가 동쪽에서 이제 서쪽으로 고향집으로 오려고 할 때 영우 기몽 일어라. 부슬부슬 부슬비가 내렸도다.
여기서부터는 이제 다르죠. 관명우질이언을 황새가 개미뚝에서 울거늘, 개미 잡아먹고 이제 배부르다고 우는 거라는 거죠. 부탄우실하여 부인은 집에서 남편 걱정하면서 탄식을 하면서 소세 궁질하니, 소세 청소하고 궁질 쥐구멍들을 그 막고 있는데 아정율지로다. 여기서 아는 이제 남편을 얘기하는 거죠. 동쪽으로 부역 나갔던 남편 내가 어, 이에 도착했도다. 이 정자가 갈 행자하고 같은 뜻입니다. 여기서는 유태고가요. 그 주렁주렁 열린 요 퇴라고 있습니다. 주렁주렁 열린 쓴 오이요. 쓴 오이라는 건 풋오이를 얘기하는 거예요. 증제율신이로다. 어. 율신, 밤나무 그 가시, 밤나무 그, 그 위에 오이가 막 그 열려 있구나, 그런 얘기입니다. 자불견이 내가 너희들을 보지 못한 지가 우금삼년이셨다. 지금까지 삼 년이나 됐구나. 매우 고향에 들어와서 그리운 그 모습을 지금 얘기하고 있는 거예요. 자, 네 번째.
안 읽어요?
같이 읽을까요?
네.
같이 읽죠. 아조동산하여 도도불기호라.
하야
아래자동일세 영우기몽이로라.
관
관명우질이연을 부탄우실하여 쇠소궁질하니 아정율지로다. 유태고가여 증제율신이로다. 자불견이 우금삼년이셨다.
부야
부의하라. 예, 사장입니다. 동산 사장.
음, 처음 네 구절은 역시 똑같습니다. 아조동산하여 도도불기호라 아래자동일세 영우기몽이러라 창경우비여 습요기우로다 지자우귀여 황박기마로다 친결기리하니 구십기의로다 기신공가하니 기구여지하오 구이흥야라. <clears throat> 예, 장화줄을 보겠습니다. 시, 부 시물이 기응하여 어, 시물, 그 당시에 뭐 개나리꽃이 핀다, 뭐가 핀다, 뭐 이런 것들을 그 당시에 물건들을 그 읊으면서 흥을 일으켰다는 겁니다. 기흥하여 말하기를, 그 당시 이제 막 있는 것들, 여기 이제 뭐 꾀꼬리가 나오죠. 얼룩말, 뭐 이런 것들 나오죠. 이런 것들을 보면서 흥을 일으켜서 말하기를, 동종지 귀사, 동쪽으로 정벌 갔다가 돌아오는 병사들, 그 중에서 미유실가자, 아직 장가를 가지 못한 사람, 집을 이루지 못한 사람, 장가 가지 못한 사람들은 급시 혼인하여, 그 때를 맞춰서 이제 돌아왔으니까 그 국가에서 아예 그냥 혼인을 하게끔 적극적으로 추진을 하는 겁니다. 그래서 혼인을 하는 거예요. 병사들 이제 돌아와서 막 그 혼인잔치가 여기저기서 막 벌어지는 거예요. 그러니 기심 이미 매우 아름답다. 그런데 기구유실가자는 이미 장가 갔다가 동정해서 삼 년 동안 갔다 온 사람들을 구유실가자라고 하는 겁니다. 그 가정을 가진 지가 오래된 사람들은 삼 년 만에 상견이히 서로 보고 기쁜 것이 당 여하야오. 어떠하겠는가? 응? 삼 년 동안 동정 갔다가 와서 결혼한 노총각들이야말로 굉장히 좋겠지만, 이미 결혼했다가 삼 년 동정 갔다가 다시 돌아와서 새로운 그 부인을, 아, 새로운 부인이 아니죠. 그 부인을 새로 본 사람은 훨씬 더 기쁠 것이다. 그런 얘기입니다.
아조 동산하여 나는 동산에 가서 도도불기오라. 오랫동안 돌아오지 못했노라. 아래 자동할세 내가 동쪽에서 일을 마치고 삼 년 만에 고향으로 돌아올 때 영우 기몽 이르라. 비가 부슬부슬 내렸도다. 창경우 비여 저 나는 꾀꼬리요 습요 기우로다. 습요가 이게 선명하다는 뜻입니다.
아이고, 통화 지금 하기 힘들어요. 죄송합니다.
나는 꾀꼬리요 그 깃이 매우 선명하구나. 이제 이 꾀꼬리가 뭘 상징하는 겁니까? 이게 그 서로 남녀 간에 만나고 이런 걸 상징하는 겁니다. 그 깃이 선명하다는 것은 서로 아주 그 남녀 간에 어, 파릇파릇한 모습이에요. 지자우기요. 이 앞에 지자, 갈지자는 그 시자하고 같은 얘기죠. 이 시집가는 이 여인이요. 지자는 시자를 얘기합니다. 이 부인 여인이요. 황박기마로다. 그 시집가는 여인이 타고 있는 말, 말이 음, 황박색이라는 거죠. 박은 이게 얼룩말이고 황은 황백색. 친결 길이하니, 요 길이는 뭐냐면 그 주머니입니다. 주머니. 여기서 번역으로는 향주머니라고 이제 해주는데, 이건 이제 어머니가 시집가는 딸에게 이제 이렇게 그 중요한 물건들 이런 것들 이렇게 그 주머니를 친히 메어주시니, 어머니가 메어주시니 구십 기의로다. 그 속에 뭐는 하지 마라, 뭐는 하지 마라 하는 그런 교훈들이 이제 써 있는데, 그 위의가, 그 교훈이 아홉 개나 열 개나 됐다 이런 얘기입니다. 구십 기의로다.
기친공가하니 새로 결혼하는 사람들이 매우 아름다운데 기구여지하오. 이미 결혼해서 삼 년 헤어졌다가 다시 만난 사람들은 그 마음이 어떠하겠는가. 그런 얘기. 여기 마지막 장은 그러니까 삼 년간 동산 갔다가 와서 새로 장가드는 사람과 이제 부부가 만나는 모습을 지금 얘기하고 있습니다. 자, 같이 읽어보죠. 아조 동산하여 도도불기호라. 아래자동일세 영우기몽이러라. 장경우비여 습요기우로다. 지자우기여 황박기마로다. 친결기리하니 구십기의로다. 기신공가하니 기구여지하오 부이흥야라.
흥야라.
예. 예, 동산은 사 장이고 장 십이 구로 되어 있습니다. 어, 주자의 얘기를 읽어보겠습니다. 서왈. 서라는 것은 우리가 모서를 읽었나요?
네.
읽었죠?
네.
어. 이 모서를 얘기하는 건, 네?
아, 처음 막 시작할 때 읽었.
읽었죠? 어, 여기 서왈이라는 건 모서를 얘기하는 거예요. 모시서. 모시서에 말하기를 거기에 그런 말이 있었죠. 일 장은 언기완야요, 이 장은 언기사요. 이렇게 이런 것들이 있었죠. 그걸 지금 주자가 끌어온 겁니다. 이 동산장에서 일 장은 그 완, 완결된 것을 말한 거다. 이 완결됐다는 얘기는 이제 동쪽으로 완전히 정벌하고 그리고 돌아온 전쟁을 완결시켰다는 걸 얘기하는 겁니다. 완결했다는 것을 말한 것이고, 이 장은 언기사야요. 그 동쪽 동산에서 오랫동안 있으면서 어, 두고 온 서쪽에 어, 고향을, 고향 부인과 자식이 그리웁다는 것을 말하는 거예요. 여기 사랑은 그리움입니다. 그리움.
삼 장은 언기실가지 망녀야요. 삼 장은 그 집에 부인이 어, 동산, 여, 여기서 여는 이제 동산에 부역 나간 남자를 얘기하는 거예요. 부역 나간 남자를 그리워한 것을 말하는 것이고, 사장은 낙 남녀지 득급시하라. 이제 다 돌아와서 장가 안 간 사람 장가를 보내고, 어, 이미 결혼한 사람은 부인을 만나고 남녀 간의 그 때를 얻은 것을 즐기는 것이다. 사장. 군자지어 인해 서기정이 민기로 하니 소위 열야라. 군자가 사람에게 대해서, 여기서는 군자하고 사람이 무슨 뜻이냐면 군자는 통치자를 얘기하는 거예요. 예를 들어서 이제 주공, 주공이 이는 그 일반 백성 또는 이제 여기 부역 나간 사람들에 대해서 그런 얘기입니다. 주공이 여기 부역 나간 이 장병 병사들에 대해서 서기정이 민기로 한, 오히려 그 부역 나간 병사들의 감정을 순서대로 서술하면, 서술하면서 그 얼마나 힘들었냐, 노고를 그 위로하니 소위 열야라. 그래서 병사들이 기뻐하는 것이다. 기쁠 열자입니다. 열이삼인하여 민망기사는 기유 동산호인저. 기쁨으로 백성들을 부리고 부려서 백성들이 그 죽은, 죽을 줄을 잊어버려. 와, 우리 임금을 위해서 충성을 다하자. 왜 그랬냐? 열이삼인하기 때문에 그래요. 기쁘게, 기쁘게 백성들을 부리니까 백성들이 민망기사야. 죽는 거를 잊어버려요. 그거는 오로지 이 동산일 것이다. 이 동산이 바로 누구예요? 주공이잖아요. 그러니까 요까지 얘기는 지금 서, 모서에 있는 얘기예요. 모서에 있는 얘기를 지금 주자가 인용하면서 우위, 나는 이렇게 생각한다.
완은 위 전사의 귀하여 무사상지고요. 완이라는 말은 일장이 그 완에 대해서 얘기했다고 그랬잖아요. 그거는 모든 군대가 온전하게 돌아와서 죽고 어, 상처나는 고통이 없다는 것을 말한 것이다. 이 장은 언기사야요 그랬죠. 사는 뭐냐? 위 미지사하여 유장한지회라. 어, 아직 집에 이르지 못해서, 못해서 집 사람들을 그리워하는 거죠. 그래서 매우 어, 애통스러운 마음이 있다는 것을 말하는 것이다. 지어 실가 막녀와 남녀 급시하여는, 실가 막녀가 몇 장에서 얘기한 거예요? 삼 장에서 얘기한 거죠. 어, 집의 부인이 병, 나간 너, 너희들을 그 그리워하는 거. 그 다음에 남녀 급시는 요거는 몇 장에서 얘기한 거예요? 사 장에서 얘기한 거죠. 그죠? 어, 삼 장, 사 장에 이르러서는 그런 얘기입니다. 역개 기심지소원이 불가먼자언을, 그 마음속에 전부 원하는 바야. 그런데 감히 얘기를 못해. 군주가 있는 데서 밑에 사람들이 우리 아 마누라 보고 싶어, 에? 장가 안 간 사람들은 또 장가 가고 싶어, 이런 얘기 감히 못한다는 거예요. 그런데 상진 주공이 위에 사람이 말이죠. 군주가 내 선기 미발이 영가히 노고지하니, 먼저 그 미발 발하지 발에서 얘기하지 않은 거를 읊조리면서 노고지, 그들의 고통을 위로하니 기환은 감격지지. 어? 자기들 마음속에 그 장가 가고 싶고, 음? 부인 보고 싶고 하는 마음이 있는데, 근데 감히 얘기를 못해. 근데 군주가 그 얘기를 오히려 하면서 얼마나 보고 싶겠냐, 얼마나 장가 가고 싶겠냐 이 얘기를 하니까 화는 감, 아주 막 기쁘면서 감격하는 정이 위여하제 어떠하겠는가.
개 고지 노시 개 여차라. 대저 옛날에 어, 위로하는 시가 모두 이와 같았다. 기상하지제 정지 교부하여, 그 윗사람과 아랫사람 사이에서 그 정과 뜻이 교부하여 서로서로 믿어서 수 가인 부자지 상허라도 무의과지하니, 비록 집에서 아버지와 자식 사이에 서로 하는 말이라도 이처럼 할 수는 없다는 거예요. 무의과지, 이보다 더 지나치게 할 수가 없어. 집에서 엄마 아버지하고 얘기하는 것처럼 어, 마치 군주가, 주공이 그 병사들을 마음을 속속들이 알고서 위로를 해준다는 겁니다. 자기 소위 유지공고 수십 백년하여 이 무일단 토붕지 환야라. 이것이 바로 수십 백년, 수백 년 그 관계를 공고하게 유지해서 하루아침에 무너지는 걱정이 없는 까닭이다. 이렇게 아랫사람들의 마음을 속속들이 알고 어, 쉽게 얘기하면 긁어줘야 될 때를 정확하게 긁어주는 이런 통치자. 이러기 때문에 주나라의 예악이 잘 정비됐다. 그래서 공자 같은 분도 오종주라고 얘기할 수밖에 없는 그런 나라를 주공이 건립하였다. 그러네요. 그 일단이 여기 지금 동산이라는 시에 어, 나타난다. 이 하여튼 이 빈풍이라는 시가 많이 이제 고전에서도 인용되고 그러는데요. 여기가 지금 특히 주공의 그 업적들이 잘 드러나 있는 그런 것입니다. 예, 다시 읽을 필요 없죠.
네.
음. 자, 그 다음으로 가겠습니다. 어, 파부.
파부.
자, 이거는 이제 다 읽어보죠.
기파아부요 우결아장이나 주공동정은 사국시황이시니.
요 우결아장이나 주공동정은 사국시황이시니.